자, 이 다른 전례에 비춰보면요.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다시 현실 정치에 뛰어신, 뛰어든 것인 만큼 이 잃는 거, 얻는 거, 얻, 얻게 되는 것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까 화면으로 지금, 지금 보시는 저 장면, 글쎄요, 많은 분들이 환호를 하기도 했습니다만 민주당 내부에서도 국민의힘에서 지적하는 것과 비슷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예, 험지를 왜 가지 않느냐. 분당은 본인이 또 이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를 한 것과 이 교집합도 있는 곳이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아마 현실적인 선택을 하지 않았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조기 등판을 하는 것에 대한 정치적 부담도 분명히 있는 상황에서 만에 하나 떨어질 수 있는 위험까지 감내하라고 강제하는 것은 상당히 이재명 어, 저, 고문에게는 좀 부담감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분당갑은 아까 천 변호사님 말씀 주셨지만 이 대선에서 한 십 퍼센트 이상으로 어, 이 윤석열 당선인이 득표를 한 곳입니다. 승리를 했고 계양을 같은 경우는 뭐 민주당 텃밭이라고 하지만 지금 인천시장의 지형은 좋지 않습니다. 다만 이 해당 지역구를 놓고 보면 한 팔 퍼센트 정도 포인트 차로 민주당이 또 승리를 한 지역이긴 합니다. 그렇다면 이미 조기 등판을 결심한 이재명 고문으로서는 선택지는 계양을로 갈 수밖에 없었던 국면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당 내에서도 또 이런 목소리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당대회는 나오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도 있다고 하죠.
네, 그러니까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민주당이 마치 친이재명계와 뭐 비이재명계로 재편되는 것에 대한 부담을 가진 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게 가장 극명하게 드러났던 지점이 송영길 대표를 컷오프 시켰을 때가 아닌가 싶어요.
아.
송영길 대표가 본인 말로는 차출됐다라고 하셨지만 사실 친이재명계 의원들이 찾아가가지고 계속 출마를 독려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컷오프가 되고 이런 과정 전체가 지금 민주당 내부의 권력 싸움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이재명 후보가 전당대회까지 나온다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민주당 일각에서는 부담을 느끼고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리고 국민의힘 측에서는요. 이런 모든 상황, 그러니까 이재명 고문이 분당 갑을 놔두고 인천 계양을로 쉬운 선택을 한 부분에 대해서 바로 이 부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수사 방탄용 출마가 아니냐라고 맹비난을 연일 하고 있는데요. 이재명 고문 부부가 피의자 신분인데다가 여러 가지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중이어서 논란은 더 큰 것 같습니다.
정당성을 찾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고요. 어떻게든 원내 입성해서 본인에 대해서 진행되려고 하는 여러 수사에 대해 가지고 방탄을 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역시나 했는데 역시나였습니다.
이제 뭐 방탄용이라는 그런 지적, 이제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법률적인 부분에 대한 지금 문제 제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선거 치르는 과정에서 정치 공세가 섞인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정치 공세 성격의 그러한 어떤 고소고발이 많았기 때문에 어 이게 뭐 방탄용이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좀 어불성설이지 않나.
더불어민주당 윤호중 비대위원장은 이 국민의힘 측에서 주장하는 이 방탄 출마라는 비판에 대해서 절대 동의할 수 없다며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계획대로 되지 않으니까 자꾸 뒤집어 씌우기를 하는 게 아니냐, 그렇게 방탄을 주장하는 것 아니냐라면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자, 아무래도 선거 기간 내내 국민의힘은 이 부분을 계속 공격할 것 같은데 글쎄요, 이 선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이 유세도 하고 이럴 텐데 그런 중에도 저런 주장을 계속하는 게 어떻게 유효할까요?
유효하겠죠. 왜냐하면 이게 뭐 대장동, 백현동 관련한 뭐, 뭐 성남에프씨 이런 의혹들뿐만 아니고요.
네.
최근에 경찰에서 수사에 본격 착수했습니다마는 뭐 법인카드라든지 뭐 성남시의 공금을 뭐 어떻게 개인적으로 썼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수사가 점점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민주당에서 그렇게 싫어하는 검찰이 아니라 경찰에서 이재명 후보 부부를 피의자로 명시를 해서 이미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민주당에서도 특별한 반박 논리가 그렇게 뚜렷하지 않을 겁니다.
음.
그래서 아무리 뭐 현역 의원에 대한 불체포 특권이 과거만큼 뭐 철벽 방탄은 아니다 하더라도 일반인의 지위에서 받는 것과는 아무래도 좀 다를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방탄 논란은 계속 갈 겁니다.
네네. 네.